부장이 떠먹여주는 뉴스, 부먹뉴스. 안녕하십니까. 뉴시스 산업이부장 장시복입니다. 오늘은 티메프 사태죠. 이번에 그 유통 관련 대규모 사태에 집중 취재하고 있는 김민성 기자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뉴시스 산업이부 김민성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그 유통가의 최근 최대 화두로 떠오른 그 티몬과 위메프의 미정산 사태에 대해서 다시 한번 집중적으로 짚어보려고 합니다. 저번에 7월 중순부터 그 지속되어 온 티몬과 위메프의 대규모 정산 지원금 사태가 지금 장기화될 조짐을 보이고 있는데요. 어제도 국회에서 현안 질의가 있었는데 직접 대표들도 나와가지고 밝힌 것 같은데 현재까지 피해 규모가 어느 정도죠?
현재까지 집계된 미정산금은 티몬 1,384억 원, 그리고 위메프 880억 원으로 총 2,264억 원 정도입니다. 지난 30일 열린 국회 정무위원회 긴급 현안 질의에서 류광진 티몬 대표와 류화현 위메프 대표가 직접 밝힌 내용이에요. 다만 피해액은 조금 더 늘어날 것으로 보이는데요. 티몬과 위메프가 약 70일을 주기로 정산금을 지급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면 6월에 올린 매출은 70일 정도가 지난 8월이 되어서야 받을 수 있다는 얘기죠. 이 때문에 아직 피해액의 6월과 7월 매출은 집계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앞으로 6월과 7월 정산금까지 집계된다면 피해 규모는 더 커질 전망입니다. 이를 모두 합산하면 피해액은 1조 원 이상까지 불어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30일 이복현 금융감독원장은 티몬과 위메프 사태와 관련해 1조 원 이상의 건전성과 유동성 이슈가 있다고 밝혔죠.
이번 사태의 총 책임자로 불리는 구영배 큐텐 대표가 어제 국회에서 그 자신의 지분과 사재를 투입해서라도 사태를 해결하겠다고 언급을 했는데요.
네.
그런데 지금 가용 동원할 수 있는 금액이 총 800원 정도라고 합니다.
네, 맞습니다.
추산 피해 규모가 지금 1조 원에 달하는 것으로 보인다고 말씀하셨는데 이거 턱없이 부족한 금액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구영배 대표는 30일 열린 정무위 현안 질의에서 큐텐 그룹 차원에서 사태 해결을 위해 동원할 수 있는 금액은 800억 원 정도라고 밝혔습니다. 근데 이 800억 원도 지금 당장 조달할 수 없는 상황인데요. 지금 중국에 묶여 있어서 당장은 끌어올 수 없는 자금이라고 말했습니다. 또 구 대표는 본인이 보유하고 있는 큐텐 지분 38%도 내놓겠다고 밝혔죠. 그리고 현재 자신이 보유하고 있는 재산으로는 집과 통장에 들어있는 10억에서 20억 정도의 현금과 그다음에 70억 상당의 서초구 반포자이 아파트라고 대답했습니다. 아파트는 부인과 7대3 비율 공동 명의로 보유하고 있고요.
사실 큐텐 지분 38%를 내놓는다고 해서 업계에서는 이 지분을 누가 살 수 있을까 하는 의문은 계속 꾸준히 제기되어 왔습니다. 전날 국회에서 열린 현안 질의에서도 이 큐텐 지분을 누가 살 거냐, 이렇게 지금 자본 침식이 많이 진행되고 있는 회사의 지분을 누가 사냐, 이런 지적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지금 조달 가능한 금액이 아무리 하더라도 뭐 1,000억 원이라고 하더라도 나머지 9천억 원 이상은 도대체 어디로 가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바로 이 문제가 이번 사태의 좀 핵심이기도 한데요. 구영배 대표는 어제 이 질문에 대해서는 대답을 제대로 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어제 구 대표를 비롯해 류광진 티몬 대표, 류화현 티몬 위메프 대표는 모두 회사에 재무부서가 없어 재무 상태에 잘 알지 못한다고 돈 관련 질문에 대한 대답을 모두 피했는데요. 큐텐은 티몬과 위메프를 인수한 뒤 큐텐 테크놀로지라는 회사를 통해 이들의 재무 조직을 모두 흡수해 통합관리했습니다. 현안 질의에서 큐텐이 티몬과 위메프의 재무 조직을 왜 흡수했냐고 묻자 구 대표는 양사의 재무 담당 직원들이 모두 그만뒀기 때문이라고 좀 원론적인 대답으로만 답변했습니다.
이해는 안 가는데요. 그 구영배 대표 정도는 그 오너인 만큼 돈의 행방을 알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네, 보통의 기업이라면 이제 회사 오너가 그 회사의 재무 이슈를 다 알고 있고 회사 전략 방향을 설정하게 되는데요. 구영배 대표는 회사 재무는 재무본부장이 직접 관리했기 때문에 자신은 잘 모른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해당 재무본부장을 배석시키라는 그 국회의원들의 건의가 계속됐는데도 연락이 되지 않는다 하면서 결국 부르지 않았습니다. 결국 9천억 원이 넘는 피해 금액의 행방은 현재로선 알 수 없는 상황입니다. 앞으로 금감원과 공정위, 검찰의 조사도 사라진 판매 대금을 찾는 데 초점이 맞춰질 거란 전망이 지배적입니다.
구 대표는 또 어제 그 미국 이커머스 업체인 위시를 인수하면서 여기에 인수 과정에서 그 판매 대금이 여기에 인수하는데 투입됐다는 그런 사실도 인정했죠.
네, 맞습니다. 구영배 대표가 어제 대답한 바에 따르면 큐텐은 위시를 인수할 때 400억 원 정도의 판매자 정산 대금을 활용했다고 밝혔습니다. 참고로 위시 인수 비용은 총 2,300억 원 수준입니다. 그동안 티몬과 위메프의 정산지연 사태를 두고 이 큐텐이 판매자들에게 정산해줘야 될 금액을 위시 인수에 사용한 것 아니냐, 이런 의혹이 끊임없이 제기되었는데요. 구 대표가 어제 이를 공식적으로 시인한 셈이죠. 다만 구 대표는 400억 원은 판매자들에게 한 달 내에 모두 상환했고 내부적 절차를 통해 이뤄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구 대표가 그 판매자들에게 돌아갔어야 하는 400억 원을 자신의 사업을 위한 용도로 썼다면 어제 국회에서도 지적이 됐듯이 배임이나 횡령 등의 이제 혐의를 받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검찰 조사도 지금 이 부분에 대한 법안 질의가 법리 검토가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이번 티메프 사태의 수사를 맡은 서울중앙지검 반부패 수사 1부는 구 대표가 티몬과 위메프 판매 대금을 다른 용도로 썼을 경우 배임 횡령 혐의를 적용할 수 있을지에 대해 법리 검토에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구 대표는 자신은 한 푼도 사익을 위해 횡령하거나 착복한 적 없다는 입장을 반복했습니다. 이 부분은 검찰 조사 결과가 나와봐야 좀 정확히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최대 가능한 800억 원을 동원을 하고 사재를 출연하더라도 이건 충분하지 않은 것 같은데 이 외에 구 대표가 밝힌 해결책이 좀 있을까요?
네, 구 대표는 자기에게 조금 더 시간을 달라, 그러면 사업을 정상화시켜서 이 사태를 수습하겠다, 이런 입장인데요. 구 대표는 그 휴정 시간이죠. 질의가 잠깐 중단됐을 때 기자들과 만나서 자신에게 6개월 정도만 더 준다면 이 티몬과 위메프를 합병해서 구조조정을 실시하고 비용을 절감해서 사태를 수습한 다음 이제 사업을 정상화시키겠다는 그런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는 또 반복적으로 자신이 15년간 이커머스 사업에 몸담아왔으면서 또 지마켓을 성공시켰다는 점도 계속 반복해서 드러냈습니다. 지난 29일 발표한 공식 입장문에서도 자신은 이런 역경을 다수 이겨내봤기 때문에 사업을 지속하고 싶다는 의지를 피력한 바 있죠. 하지만 수천억 원의 자본 잠식에 빠진 두 회사를 판매자와 소비자 모두의 신뢰를 잃은 상태에서 다시 재건하기란 사실상 불가능에 가까운 상황입니다. 그래서 구 대표가 사실상 사재 출연 외에 내놓은 해결책은 전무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큐텐그룹에는 티몬과 위메프 이외에도 인터파크 커머스와 AK몰이 또 계열사로 있는데 이 두 곳도 지금 정산지연 사태가 잇따라서 발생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최근 인터파크 커머스죠. 인터파크 커머스와 AK몰에서도 일부 판매자들에게 정산 지연이 될 수 있다는 공지를 보냈다고 알려졌습니다. 큐텐그룹은 티몬과 위메프 사태가 발생한 이후 지속적으로 인터파크 커머스와 AK몰은 영향이 없을 것이라는 입장을 고수해왔는데요. 류화현 위메프 대표도 지난 25일 열린 기자회견에서 인터파크 커머스와 AK몰은 위메프와 별도 법인이고 재무 상태가 괜찮기 때문에 이들에 대한 걱정은 기호에 불과하다, 이런 입장을 보인 바 있는데요. 제가 큐텐과 인터파크 홍보실에 취재차 연락을 했을 때도 이 두 회사는 괜찮다, 재무 상태가 괜찮고 별도기 때문에 영향이 없을 거다라는 입장이 계속 나왔었습니다. 근데 이런 말이 끝나고 불과 일주일도 지나지 않아 인터파크 커머스와 AK몰도 정산 지연 사태가 발생한 거죠. 인터파크 커머스의 경우 또 티몬에서 결제 서비스를 대행하고 있었는데 최근에 이 결제 대행 서비스를 해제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소비자들의 불안감도 커졌는데 일단은 그거를 불식시키기 위한 조치로 좀 풀이되고요.
그리고 또 전날 인터파크 커머스는 갑자기 오는 31일부터 해외 직구 플랫폼이죠. 임팍 쇼핑의 서비스를 종료한다고 밝혔습니다. 결국 인터파크 커머스와 AK몰도 이번 티몬과 위메프 미정산 사태의 영향을 받게 된 것으로 보입니다.
구 대표가 지금 뭐 입장문을 내고 그 8시간 만에 갑자기 기습적으로 법원에 또 기업 회생 신청을 했어요. 이런 경우는 앞으로 어떻게 되는 건가요?
네, 그래서 반나절도 지나지 않아 이게 입장이 바뀐 이런 상황이 됐는데, 그래서 구 대표에 대한 약간 이런 발언들에 대한 신빙성에도 좀 의혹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선 구영배 대표가 피해 회복을 위해 모든 조치를 취하겠다고 발표한 지 반나절도 안 돼서 티몬과 위메프는 서울회생법원에 기업 회생 절차를 신청했는데요. 법원은 30일 두 기업의 보전 처분과 포괄적 금지 명령을 내렸습니다. 재산 보전 처분은 채무자가 재산을 소비하거나 은닉, 채권자에게 담보를 제공하거나 변제하는 등의 행위를 막기 위해 채무자의 재산을 묶어두는 처분입니다. 포괄적 금지 명령은 채권자가 채무자에 대한 강제집행 등을 금지하게 되는 것이죠. 앞으로 티몬과 위메프가 피해자들에게 환불을 진행하거나 협력업체에게 대금을 지급할 때도 하나하나 법원의 허가를 받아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법원은 회생 절차 개시 신청이 성실하지 않을 경우, 회생 절차가 채권자 일반 이익에 적합하지 않은 경우 이런 회생 신청을 기각하는데요. 이 경우 두 회사는 파산 절차를 밟을 수밖에 없습니다. 류화현 대표는 전날 현안 질의에서 회생 절차를 신청한 배경에 대해서 현재 소송과 가압류 신청이 너무 많아 사이트 운영이 제대로 되지 않고 있는 상황이라며 채권을 안 갚고자 하는 게 아니고 자율구조조정 지원 ARS라고 부르는 제도를 통해 채권을 다 상환하고 회생 신청을 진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티몬과 위메프가 회생 절차에 돌입한 이상 소비자와 판매자들은 당분간 환불금이나 미정산금을 받기는 쉽지 않을 전망입니다. 이에 회생 절차 신청 이후 환불을 받지 못한 소비자들 사이에서 강한 반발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특히 판매자들의 경우 정산금을 지급받지 못한 업체가 최대 6만여 곳 정도로 추산되고 있는데요. 현금 유동성이 크지 않은 중소상공인의 경우 정산을 기다리지 못하고 줄도산할 수 있다는 우려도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예, 여러 가지 또 김민성 기자 많은 취재를 했는데요. 이번 티메프 사태로 인해서 정산금이 지급되지 않으면서 또 이런 여파들이 일반 고객들에게 미치면서 여름휴가를 앞둔 소비자들이 굉장히 큰 많은 고통을 받고 있고 당장 내일 출국해야 되는데 못 가는 경우도 많고 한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판매자들도 굉장히 많은 좀 정산금을 못 받아서 굉장히 많은 경제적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빨리 구영배 대표가 빠른 사태 수습을 위해서 판매금 행방을 밝히고 또 현실적인 해결책을 마련하는 게 바람직해 보입니다. 또 정부와 관계 당국과 또 국회도 관계 법령을 조속히 마련해서 추후 이런 사태가 재발되지 않도록 하는 시스템적인 준비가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앞으로 뉴시스도 그 TMF와 관련된 소식을 빨리 전하고 또 앞으로 대응책을 마련할 수 있도록 저희도 적극적인 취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